안녕하세요. 네, 오늘 컨텐츠는 글로벌적으로 굉장히 핫한 패션 이커머스인 Shein에 대해서 제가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물론 그 Shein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지만 좀 브라질 기준에서 좀 이야기를 좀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Shein 자체는 이제 좀 비즈니스적으로 상징적인 게 있기 때문에 좋은 컨텐츠가 될 것 같습니다. 먼저 Shein은 이제 크로스보더 비즈니스라는 걸 해요. 이 cross-border라는 게 뭐냐면 저희가 이 해외에서 이제 직구를 하잖아요. 그거와 똑같은 개념으로 반대로 회사가 100% 해외로 직판매를 하는 그런 모델이에요. 중국에는 이제 이런 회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대표적인 게 이제 알리익스프레스죠. 우리 알리바바 안에 있는 그런 회사인데, 이 알리바바가 사실 브라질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크로스보더 비즈니스를 했어요. 사실은 이제 뭐 전자제품이나 뭐 식품 뭐 이런 일부 제품들을 대략 제외를 하면 제품들이 대략적으로 다 와요. 다 오는데 이제 왜 브라질 사람들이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물건을 많이 사냐면 일단은 싸니까 싼 맛에 구매를 하는 건데, 근데 한 60일 정도 더 걸리거든요. 보통 뭐 60일 걸리는 것도 있고 90일 걸리는 것도 있고, 운이 안 좋으면 이제 통관에 걸려가지고 이제 물건이 안 오는 그런 케이스도 있는데, 근데 요즘에는 알리익스프레스가 브라질에 이제 사무실도 있고 하다 보니까 뭐 어떤 제품들은 12일 안에 이렇게 배달을 한다고 합니다. 이거와 비슷하게 이제 브라질에서도 아메리카나스라는 이제 최대 이커머스 업체가 있는데, 얘네들이 또 중국에다가 사무소를 만들었어요. 그래가지고 2019년도부터 얘네들도 크로스보더 비즈니스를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아메리카나스 몬도에 들어가면 거기서 이제 물건을 사는데 이제 중국 셀러에 통해서 이제 물건을 사는 거예요. 심지어 이제 작년같이 그런 팬데믹 상황에서는 뭐 하루에 뭐 일주일에 비행기를 한 4대 정도 띄운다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워낙 그 물량이 이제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 브라질 이커머스 시장의 이제 규모를 살짝 볼 필요가 있는데요. 물론 이거는 이제 여기서 나오는 데이터인데 데이터가 어디에 출처에 따라 가지고 조금 다르긴 해요. 근데 이제 대략적으로 이제 감을 갖기 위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 브라질 같은 경우는 패션 비즈니스가 뭐 한 45억 달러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큰 비즈니스죠. 여기서 이제 브라질 전체 이커머스를 얘기를 하면 한 360억 불이라고 하니까요. 이게 지금 현재 나온 그 통계로는 4년 안에 55% 정도가 이제 성장을 할 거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저희 브라질 그 정부 데이터를 이제 가져왔는데, 브라질 이커머스가 작년에 74% 정도로 성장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코로나나 이제 특수 상황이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브라질도 이제 락다운이 많이 되면서 쇼핑을 못 가니까 이제 이커머스를 이제 많이 시작을 했죠. 그러면서 이제 전체 그 리테일, 그러니까 이제 소매 시장에서의 이커머스 참여가 한 14.4%라고 브라질 지리통계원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걸 비교를 하면 중국이 제일 크죠. 중국이 한 52% 제일 크고, 그리고 이제 한국이 29%, 그리고 미국이 뭐 15%. 여기 리스트에는 이제 브라질이 없는데요. 그래서 이제 아마 좀 어떻게 이제 결과를 측정하는 거에 따라 가지고, 통계를 잡는 거에 따라 가지고 좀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 거는 뭐냐면, 그만큼 브라질 이커머스 시장이 굉장히 핫하다. 요즘 굉장히 핫하고, 그리고 이커머스에서 한번 물건을 산 사람들은 이커머스에서 계속 사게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말씀드리려고 알려드린 거고, 지금 오늘 소개시켜드릴 회사는 cross-border의 끝판왕입니다. 끝판왕인데 특히 패션계에 떠오르는 그런 샛별이라고 하는데요. 저도 사실 이 업체를 처음 봤을 때 이게 브라질 회사인 줄 알았어요. 왜냐면 저희가 이게 look and feel이라고 하는데 이 사이트의 그 look and feel이 굉장히 브라질 사이트 같아요. 이게 어딜 봐도 동양에서 만든 사이트 같지가 않거든요. 사실은 동양이랑 서양이랑 굉장히 좀 차이가 있습니다. UI나 유저 인터페이스나 그리고 유저 익스피리언스, 그러니까 사용자 경험 관련해 가지고는 굉장히 차이가 많은데 이걸만 봐도 별로 차이가 없어 보여요. 그래서 얘네들이 왜 잘 나가는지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Shein의 주요 실적을 보면 56개국에 있는 iOS 앱스토어, 그러니까 애플 사용자, 굉장히 이제 고가의 이제 사용자죠. 쇼핑 카테고리 1위입니다. 특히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 쇼핑 앱에서는 이제 아마존이나 선두를 다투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박인 거죠. 그리고 이제 Shein이 웹사이트 세계 트래픽, 이거는 이제 SimilarWeb이라고 해가지고 저도 이제 자주 사용하는 그런 툴인데요. 여기서 이제 접속량을 보니까 전 세계 패션 부분 1위. 거기다가 이제 Shein의 웹사이트 접속 시간이 평균이 8분 36초라는 거예요. 이게 긴 게 왜 중요하냐면요. 이거는 이제 이커머스 하는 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건데, 소비자가 사이트를 들어오면 사실은 본인이 뭘 살지를 확실하게 정해서 들어오는 케이스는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정해서 들어가는 케이스는 그냥 직접 입력을 해가지고 들어가서 물건을 사는 거죠. 자, 그러면 8분이라는 뜻이 왜 이게 의미가 있냐면 소비자가 들어가가지고 이 제품도 보고 저 제품도 보고 카트에다 추가도 하고, 카트에다 추가하면 디스카운트가 올까 안 올까 뭐 이런 것도 보고 이메일이 오는 거죠. 뭐 CPR 줄 테니까 뭐 물건 사라는 이런 이메일도 오니까. 그래서 8분이라는 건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이고 그만큼 제품이 많다. 그리고 볼만한 게 볼거리가 많다. 그래서 오랫동안 접속을 한다는 거죠. 여러분 이 유튜브 영상 8분짜리 시청하는 것도 힘들잖아요. 근데 8분 동안을 쇼핑을 한다? 그게 가능케 한다는 거는 그만큼 다양성이 많고 새로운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거겠죠. 패션은 사실은 되게 어려운 비즈니스인 것 같아요. 사실 저도 이제 브라질에서 이제 20년 넘게 살았기 때문에 이 브라질에서는 저희 이제 교민사회가 사실은 이 패션 쪽에서는 많이 자리를 잡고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크게 성공을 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고, 정말 중추적으로 이렇게 활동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뭐 디자이너가 됐든 사업가가 됐든 간에. 근데 제가 이제 이런 분들을 보면서 참 이게 대견하고 존경스러운 게 이 패션 비즈니스는 turnover가 빠릅니다. 그러니까 제품의 수명 기간이 짧아요. 그러니까 런칭 그 모먼트를, 그러니까 출시일을 잘못 맞춰버리면 결국에는 제품을 통째로 다 재고 떨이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 있는 그런 거거든요. 저도 뭐 제품 갖고 일을 해봤지만 이 사실 수명 기간이 짧으면 짧을수록 굉장히 민감하고 생산 계획을 되게 잘해야 되거든요. 그만큼 패션이 어려운 것도 있고 지역적인 특색이 굉장히 강하죠. 그러니까 브라질은 사실 대륙이거든요. 그러면 모든 브라질 사람들 대상으로 비즈니스 한다는 거는 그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초점을 잘 맞춰야 되는데 초점을 못 맞추면 그 컬렉션 다 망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장벽이 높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SKU예요. SKU가 뭐냐면 이제 Stock Keeping Unit이라고 해가지고 그 제품을 이제 그 색깔 그리고 사이즈별로 이렇게 나올 때 그거를 이제 SKU라고 이렇게 하는데요.
그러면 티셔츠 한 장에 컬러가 10개 있고 사이즈가 6개, 그리고 뭐 폴라 디자인이 2개라고 하면 이게 120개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관리가 대박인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사실은 저도 생산계 쪽에서 일을 좀 해봤는데 제가 제일 많이 관리할 때가 200개 넘는 SKU인데 이것도 그냥 엑셀로 빨리빨리 돌려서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를 직접 생산 계획을 잡고 디자인을 잡고 한다는 게 얼마나 피곤한 일이겠습니까? 그러니까 생산 과정 힘들지, 반품 많지, 뭐냐면 이커머스에서 물건 사가지고 안 맞으면 이제 반품해야 되니까. 그리고 또 판매 관리해야지. 판매 관리하는 게 또 마케팅 캠페인하고 또 판매 들어오는 거 봐야 되고, 그거에 맞춰서 또 생산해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그래서 장벽이 굉장히 높고 굉장히 리스크가 큰 비즈니스인 거죠. 근데 이거를 Shein이 어떻게 하느냐, 이게 대박인 거예요. Shein은 일단은 1차 데이터라고 해가지고 내가 갖고 있는 채널에서 들어오는 데이터, 그러니까 소셜 플랫폼, 뭐 틱톡이든 유튜브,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뭐 핀터레스트 이런 쪽에서 이제 데이터가 이제 들어오죠. 그리고 또 인플루엔서가 이제 인플루엔서에다 이제 마케팅 캠페인을 하고 또 고객 경험을 이제 극대화해가지고 자기 웹페이지에 들어와가지고 뭘 하는지를 다 보는 거예요. 그거 가지고 이제 적극적인 광고 캠페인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인플루엔서 어떤 애들이 더 잘 되고 있어? 오케이, 그러면 얘한테 더 투자를 많이 해야지. 이런 쪽에 이 인플루엔서에서 들어오는 고객들이 더 오랫동안 있네? 이쪽에서 투자 더 해야지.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거를 실시간으로 구글 트렌드 그리고 경쟁 사이트도 분석을 한다는 거예요. 이게 제3자 데이터인데 제3차 데이터를 갖고 와가지고 분석을 한다는 거는 이거는 진짜 정말 어느 정도 데이터 capability가 있는 회사, 그러니까 정말 수준이 높은 회사만이 가능하다 하는 거고요. 웬만한 대기업도 이거를 하기가 힘듭니다. 그리고 이 실시간 데이터와 광고 캠페인, 소셜에서 1차 데이터 들어온 거를 합쳐가지고 수직적 통합적 SCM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정말 어려운 건데, 뭐, 예, 한번 보세요. 제가 원피스를 하는데 이제 원피스를 제 경쟁사가 갑자기 어떤 원피스 빨간색을 런칭을 해가지고 이거에 대한 접속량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보기 시작해요. 그런데 이 데이터를 소셜 네트워크 데이터랑 비교를 해보니까 오, 진짜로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면 인플루언서들이 이 빨간색 원피스를 많이 올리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바로 이거에 대해서 생산 주문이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실시간으로 한다는 거는 그만큼 엄청난 capability가 있어야 된다는 건데, 그걸 통해 가지고 최저 가격에 생산을 해서 오더를 해가지고 고객한테 바로 나 여기 있어, 빨간색 원피스 너한테 갖고 왔어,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입소문이 나는 거죠. 그러니까 야, 셰인은 빨간색 원피스 인플루언서 쓰니까 이거 하고 있더라, 나도 이거 해야지 해가지고 써야지 해가지고 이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가지고 또 그 인스타그램에다가 또 포스팅 하는 거고, 그러면서 입소문이 퍼지는 거고, 또 추천을 해가지고 또 이 데이터가 들어와서 이 사이클이 되는 거죠. 요거를 이제 조금 더, 이거는 이제 그 어떤 분이 만든 데이터를 제가 가지고 온 건데, 조금 더 얘기를 하면 앱이나 웹에서 이제 유저 활동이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뭐 카트에 추가된 품목들을 이제 보는 거죠. 이 사람이 사든 안 사든 간에 카트에 추가가 많이 되면 그만큼 관심도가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제 거기서 이커머스 내부 데이터, 그리고 이제 내부 전산 시스템을 통해 가지고 생산 계획이라는 게 있는데, 생산 계획을 이제 예측성으로 해가지고 그거를 바로바로 업데이트해요. 그러니까 아, 이번 이 빨간색 원피스의 수요가 늘어나는 것 같다. 그러면 이거를 바로 이거 바로 생산 계획을 올려야지. 그 생산 계획 올리면 이거에 대한 이제 업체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업체들한테 이제 바로 업데이트가 되는 거겠죠. 그걸 이제 전산 시스템으로 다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이제 그거에 대해서 오더를 증가를 하고 생산 시스템에 들어와 가지고 이제 공장에 이제 오더가 돼서 자재 충당하고 재고에 운송하고 재고에 들어와 가지고 이제 그 품목도 중요도 추구하면서 이제 판매를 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거를 이제 사이클처럼 이게 한다는 건데, 이거를 이제 그 Shein이 어떤 식으로 실시간으로 한다는 거를 누가 분석을 해가지고 가져왔는데, 이거를 정말 한다고 하면 이 회사를 이길 만한 회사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결국 이렇게 엄청난 그 micro management, 그리고 이제 정말 operation excellence, 그러니까 굉장히 최적화된 operation 하면 뭐가 결과가 나오냐? 가격인 거죠. 가격을 더 싸게 팔 수 있다. 그래서 Shein이 사실은 가격이 싸서 좀 자리를 많이 잡은 것도 있거든요. 왜냐면 가격이 싸질 수밖에 없는 거는 비효율성을 많이 제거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되는 거고, 그리고 시스템이 잘 돌아가면 사람이 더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더 싸진다는 거죠. 두 번째는 소비자가 원하는 제품들을 더 많이 출시를 한다. 그러니까 소비자 선택풀이 늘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뭐 접속량이 뭐 8분이 넘는다, 뭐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재방문을 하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중독성을 만드는 거예요. 나는 여기 Shein을 가야지만이 내가 원하는 제품들이 계속 계속 올라오고, 그리고 여기서 있다 보면 이런 것도 보고 저런 것도 보고 그래서 재밌다. 그래서 이제 소비자가 계속 돌아오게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신뢰도를 얻는 거고, 그러면서 신뢰성을 이제 얻는 거죠. 그런 게 되죠. 자, 그래서 실제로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진짜로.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보시다시피 자라나 유니클로 같은 경우는 사실 cross-border를 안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자라나 유니클로는 또 오프라인에서 굉장히 강하죠. 온라인에 그렇게 강했던 적이 없었던 업체들인데 작년에 보면 Shein이 굉장히 빠르게 치고 올라왔다는 거죠. 그런 점이고, 또 실제로 자라가 보통 이 그림에서 스케치라고 하죠. 이제 그림에서 옷을 만드는 데까지가 보통 한 14일 정도 걸린대요. 근데 Shein이 그거를 7일 안에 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거는 중국에 있는 아는 분한테 들었는데 뭐 그렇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여기서 이제 패션, 패스트 패션은 이제 자라나 뭐 H&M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ultra fast fashion, 저도 이거 처음 들어봤는데 이것도 이제 그 자료를 가져오면서 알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real-time fashion, 정말 실시간으로 제품을 계획을 하고 또 생산까지 가는 회사는 Shein밖에 없다. 그리고 여기서는 굉장히 엄청난 효율성을, 고효율성을 이제 강조를 하는 그런 비즈니스인 거죠. 또 다른 점은 또 뭐냐면요, 이 Shein이 Shein 커뮤니케이션을 보면 또 나름 잘해요. 여기에 이제 지사가 있는 게 아닌데 아마 거기에 이제 현지에서 여기 로컬에 있는 이제 광고 에이전시나 뭐 이렇게 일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또 이미지 뱅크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실제로 사진을 또 많이 찍는 것 같고, 또 인플루언서들 사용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그 Shein의 뭐 틱톡이 됐든 인스타그램 컨텐츠를 봐도 뭐 어느 거는 이제 외국스럽지만 또 굉장히 현지화가 잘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이제 그 한 예로 이게 지금 브라질에 있는 뭐 히아슈엘로라고 되게 큰 이커머스 업체의 사이트인데요. 여러분 한번 비교해 보실까요? 그러면 이게 Shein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비슷하죠. 그러니까 브라질 사이트 같아요. 이 중국을 잘 아시는 분들은 아는데 중국 사이트는 굉장히 우리들이 봐도 너무 이렇게 복잡해요, 사실. 되게 복잡하고, 중국은 이제 그 한자가 다 짧으니까 되게 정보도 많고. 근데 여기 브라질 사이트 보면 이게 이제 중국 사람이 만든 브라질 사이트, 뭐 중국 사람이 만들었겠어요. 브라질 사람이 같이 해서 만들었겠죠. 굉장히 브라질스러워요. 근데 봐봐요. 별 차이 없죠. 그리고 여기서 또 왜 브라질스럽냐면 여기서는 이제 판매 전략이 있는 거예요. 왜냐면 브라질 같은 경우는 할부 판매가 무조건 돼야 돼요. 카드로. 두 번째는 뭐냐면 무료 배송이 돼야 됩니다. 어느 정도 일정 금액을 사면. 그리고 첫 구매 시 디스카운트 무조건 줘야 돼요. 이게 이제 브라질에서 이커머스에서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통하는 룰이에요. 이거를 안 하면 안 돼요. 그리고 이거 한다고 해가지고 잘 팔리는 것도 아닙니다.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되는 건데, 이런 기본적인 룰을 지킨다는 것도 한번 좀 재밌는 거고요. 자, Shein이 잘 되는 이유는 물론 지금까지 말한 뭐 실시간 뭐 생산 계획, 실시간 뭐 real-time 패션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있겠지만, 사실 브라질에서 잘 되는 이유는 있어요. 이게 만약에 Shein이 5년 전에 런칭했었으면 절대 잘 되지 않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소비자 경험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소비자는 한 번 물건을 사면 거기서 만약 마음에 들었다 하면 다시 가요. 그렇지만 나빴으면 절대 안 갑니다. 이게 이커머스에서는 확연히 차이가 나는데, 이커머스에서는 사실은 물건은 이제 브라질 같은 경우는 사실 반품 프로세스가 되게 복잡하거든요. 왜냐면 우리가 반품하면 우체국 가가지고 우체국에서 다시 붙여야 돼요. 물론 그게 노멀한 반품 프로세스겠지만, 근데 그게 싫기 때문에 물건을 잘 사면 잘 산 데 경험이 좋아서 계속 돌아가게 되어 있어요. 근데 왜 제가 5년 전에 진출했었으면 안 됐을 거라고 얘기를 하냐면, 브라질은 알리익스프레스가 굉장히 자리를 많이 잡았어요. 그게 뭐냐면 Shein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크로스보더 업체예요. 그러니까 물건이 일주일 안에 오는 게 아니고 뭐 이틀 안에 오는 게 아니라 60일 걸려요, 기본적으로. 그러면 이거에 대한 경험은 브라질 사람들이 있어요. 왜냐면 알리익스프레스로 뭐 싸게 샀으니까 60일 기다리지 뭐, 이거에 대한 문화가 생겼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예요. 이거를 알리익스프레스가 만들었다라는 거를 강조를 드리는 겁니다. 또 잘 되는 이유는 일단은 다양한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하는 거죠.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 사실 뭐 인플루언서가 뭐 10,000명이냐 10만 명이나 뭐 저도 이제 제가 광고주로서 광고를 이렇게 많이 돌리는데 뭐 10,000명이냐 10만 명 사실 그거는 큰 의미가 없어요. 10,000명이 있든 1,000명이 있든 얼마나 자기 팔로워들, 그러니까 자기 그 팔로워들의 소통을 잘 하는가, 얼마나 큰 영향을 갖고 하는 거냐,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10,000명 있는데 내가 10,000명에서 내가 영향력이 너무 높아서 1,000명이 내가 추천한 제품을 샀다. 그러면 그 브랜드는 당연히 그런 인플루언서한테 가는 거죠.
그래서 Shein은 이제 그런 거를 많이 해요. 그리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입소문, 추천 시스템 같은 게 많고요. 이거는 이제 중국 회사들 그런 걸 많이 해요. 뭐 누구 추천하면 돈 얼마 줄게. 지금 뭐 틱톡이 그런 식으로 해서 굉장히 유저를 많이 성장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세 번째는 소비자 경험 최적화라는 게 있고, 그리고 네 번째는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분석을 한다는 것, 그거죠. 그걸로 이제 효율성을 높인다는 겁니다.